호랑이가 이렇게 발톱으로 촥 긁은 것 같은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에.
그런 느낌이었어요? 디자이너한테 이거 전화해볼 수 없고.
<laughs>
이게 지롱댕 보르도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제가 선물로 드렸던 그 유니폼도,
그냥 지롱댕 보르도가 아, 지롱댕 보르도요?
지롱댕 보르도는 지금 마지막 채팅이 싱아인데 이 친구가 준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거의 호랑이네 진짜.
싱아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Shout out 싱아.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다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니다.
저희는 토킥이고요. 간혹 가다가 저희를 토킥님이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토킥님이란 분은 없습니다. 저는 할로고요. 얘는
저는 각도예요. 토킥은 채널이니까요. 그냥 토킥님이라고 하지 마시고 할로 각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헷갈릴 수 있어요.
날래날래 가져오라 동무. 아, 객돌로. Hello. 슈퍼챗으로 2,500원 쏴주셨네.
네네. 아우, 2,500원을 그냥 이렇게 쏴주시고.
아, 이거 나 아메리카노 사 먹으라는 건가?
네, 각도 아메리카노 좋아하거든요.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아니긴 한데.
오, 뭐 슈퍼챗이 갑자기 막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갑자기?
<laughs> 갑자기요?
갑자기?
아, 저희 슈퍼챗을 제가 오늘 열었거든요. 조금 전에 계약서를 지금 작성했고 모두 모두 <laughs> 감사드리고, 이게 저희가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슈퍼챗을 쏘라고 강요는 하지 않는데 이렇게 자발적으로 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유니폼 가지고 싶어요. 유니폼을 가지고 싶다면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 유니폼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유니폼 지금 탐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거 대충 딱 보면은 딱 모릅니다.
모릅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저희가 방송을 킨 이유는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laughs>
네, 절대로 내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아령하세요. 네, 아령 없나요? <laughs>
야, 나가겠어, 사람들.
네네. 일단은 한 세 가지 정도의 제품들을 보여드릴 건데, 한 가지는 KFA 땡처리 상품, 한 가지는 이제 친구가 영국에서 사온 선물, 한 가지는 제가 새로 산 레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새로 산 레플입니다. 이거예요. <laughs> 요거를 제가 새로 샀는데,
아, 뒤에 가서 서서 한번 보여주세요, 전체적으로.
네, 요거를 제가 이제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가서 샀습니다. 네.
자, 이거 어디 건가요?
나이키 FC예요.
네, 나이키 FC.
네.
네.
나이키에는 여러 가지 이제 의류 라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나이키 FC라고 뭐 특정 팀이 아니라 나이키 자체적인 그런 브랜딩이 돼 있는 특징이 요 박스를 되게 좋아합니다. 모자에도 요 박스가 박힌 모자도 있고 있어요.
약간 런닝맨에서 이거 떼서 이거 이름표 떼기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안 떨어집니다. 이건 근데 잘 안 떨어져요.
<laughs>
되게 짱짱하고 퀄리티 좋아요, 이게. 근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서 이제 3만원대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이게 또 엠블럼도 이뻐요.
번호 해서 해야지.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그 뉴욕시티 FC랑 비슷하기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하나를 더 샀는데, 그건 이제 제가 상당히 뜻깊은 유니폼 하나 또 구매를 했죠. 키백에서 구입을 했고요. 배송비까지 다 합쳐서 한 8만원 후반대.
맨체스터 시티 이번 시즌 유니폼입니다. 맨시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프리미어리그 소속 팀이고,
야, 여기 보면 좀 디테일한 부분이 약간 이, 뭐랄까, 물결 같이 이렇게 촥 돼 있다는.
네. 이게 저희가 지금 약간 화면을 만져놔서 그런데 이게 원래 보라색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laughs> 파란색으로 보이네요.
아, 파란색으로 보이네?
네, 지금 색감을 좀 만져놔가지고.
아,
그리고 여기에는 푸마가 박혀있고, 이게 특이한 게 이게 약간 고무 재질로 이게 지롱댕 보르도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제가 선물로 드렸던 그 유니폼도
그냥 지롱댕 보르도가, 아, 지롱댕 보르도요?
지롱댕 보르도는 네, 똑같아요. 이게 똑같이 돼 있고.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거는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이고, 제가 토트넘 팬인데 굳이 맨시티 유니폼 왜 샀냐? 우리나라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맨시티에는.
맞아요.
우리나라 선수가 맨시티에는 지금 뛰고 있죠. 이게 누굽니까? 우리나라 대표팀의 자랑스러운 공격수, 네, 이금민 <laughs> 선수의 저지인데 답변을 해주고 계시고, 맞췄으니 주세요.
네.
싫어요. 내가 돈 주고 샀는데 왜 줘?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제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는데 정말 너무나 영광스럽게도 본인 등판을 해주셔가지고 이금민 선수가 직접 감사하다고 제 게시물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laughs>
맨시티 women's 경기, 맨시티 남자 경기는 안 봐도 women's 경기는 보겠습니다.
가서 사인 받아오는 걸로.
가서 사인 받는 것도 영상 찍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유튜브가 재야 되거든요.
그럼. 처음 봤어요.
말씀드린 순간 24명이 지금 돌파를 해가지고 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어우, 야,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와?
트래픽 초과예요.
<laughs> 아,
<laughs> 언박싱을 계속 해야죠.
네.
네, 이번에는 런던에서 날아온 선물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또 샜는데, 아, 저희 친구가, 이번에 또 갔어요. 그래서 영국으로 갔어요.
어딜요? <laughs> 네.
영국으로 가가지고, 경기를, 아, 야, 기가 막히네.
싱아! 자기 얘기하기도 호랑이! 아, 엄청난데요? 지금 마지막 채팅이 싱아인데 이 친구가 준 겁니다, 여러분.
거의 호랑이네, 진짜.
싱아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Shout out 싱아.
네.
예. 첫 번째는 이 친구가 이제 런던만 갔다 온 게 아니라 파리도 갔다 왔죠. 에펠탑을 사왔어요.
색깔, 여기.
보이시나요? 에펠탑을 사왔고, 아, 수원 트리콜로 <laughs> 요 에펠탑을 샀더니 초콜릿을 줬습니다.
청백적. 수원 아닌가요? 네.
<laughs>
<laughs> 에펠탑을 샀더니, 초콜릿을, 아, 이거는, 아.
네네. 그쵸. 요게 더 비싸 보이지 않나요?
<laughs>
요거보다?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네.
아, 심지어, 이 초콜릿도 색깔이 청백적이에요. 아, 센스 있어.
그러니까요. 되게 센스 있어요. 이런 거 배워야 됩니다.
그니까,
근데 이게 사실 PSG 건지는 모르겠는데, 네.
이 코르크막에다가 딱 걸쳐가지고 테이프로 싹, 아.
아, 역시 예술의 나라. 예술적이네요. 약간 ASMR 느낌으로. 들리시죠? 유리입니다. PSG는 아니라고.
아.
그냥 파리에서 사온 거예요. 아.
아, PSG는 아니래요.
<laughs> 어쨌든.
아.
그래서 요걸 한번 이제 먹어봐야겠죠.
예, 한번 먹어보자.
본의 아니게 먹방을. 초콜릿이 있는데.
아, 소리 좋아.
들리시죠?
소리 좋아.
아, 소리 좋아요?
좋아. 이거, 딱 이게,
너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자, 죽겠어?
<laughs> 이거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좋아 죽어?
<laughs> 이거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제 초콜릿 또, 하, 좋아.
수제예요?
좋아.
이게 수제라고? 아, 파리 수제 초코.
소리 들어갈까? <laughs>
파리 수제 초코인데
먹던 맛인데? <laughs> 익숙한 맛인데?
그거 아실까 몰라요? 새알. <laughs> 그거 아실까 몰라?
새알이랑 맛이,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예. 아, 조금 달라요. 조금 달라요. 이게 조금 더 써요. 카카오 느낌이 조금 더.
카카오 70%예요, 이게.
그러니까 네, 다음은 이제 스퍼스 제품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팀 토트넘의 굿즈를 싱아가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친구가 승훈TV님 감사합니다. 오늘 벌써 저희가 8,500원 <laughs> 최저시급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8,500원. 아. <laughs>
스퍼스.
약간, 그 토트넘 특유의 그 남색 같은데 살짝 보랏빛 도는 남색 있잖아요.
그렇죠.
약간 그 토트넘 특유의 그 색깔이 아주 잘 녹아 있습니다.
아대는 어떻게 돼요?
네?
해야죠. 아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크로스.
아, 이게 뭐야? <laughs> 크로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크로스. <laughs> 크로스.
그죠?
약간 고급지게 요거를, 뭐랄까.
여기에 이렇게 유광으로 네, 처리를 해놨고 여기 엠블럼도 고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양각해가지고, 딱 이렇게 고무 같이.
승훈TV님께서 손목 딱대 아대 라고 드립 쳐주셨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약간 컨디션이 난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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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드립 컨디션이 약간 오늘 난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빠르게 다음은 넘어가자.
<laughs> 할 말이 아대 크게 할 말이 없죠?
어? 할 말이 없어요.
아무래도 아니에요.
그냥, KFA 유니폼.
토트넘 남았습니다.
아닙니다. 아직 남았어요.
토트넘이 남았죠.
<laughs>
네, 토트넘의 스카프 되겠습니다. 머플러.
참, 그림이 많아요. 지금, 사람들 여기, 열광하고 있고.
많은데 반전이 있어요. 반전 있죠? <laughs> 정품.
<laughs>
정품이면 이제 홀로그램이 있거든요. 그죠? 홀로그램이 있어야지 정품입니다.
짝퉁 저 홀로그램 없나요?
없죠.
만들어서 붙이면 안 되나요?
아, 이게 단가가 좀 있어요.
아, 이게, <laughs> 요게?
단가가 좀 있어요.
요게?
이렇게 갈기 갈기 찢어놨죠. 라고 드립 쳐주셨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약간 컨디션이 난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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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요 머플러까지 우리 사랑하는 싱아가 보내준 굿즈들이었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오늘 이 방송을 만든 박스가 있는데 요게 뭐냐면 KFA 굿즈입니다. 국가대표 굿즈. 언박싱을 해보죠.
제가 요거를 구입하려고 했었는데 조금 저는 늦었어요. 늦게 봤는데, 와, 이게 제가 원하던 선수의 굿즈는 이미 거의 끝났습니다.
네. 보여드리도록 하고, 저도 이거 언박싱 하려고 박스조차 안 뜯었어요. 지금 처음 뜯는 겁니다.
이게 박스가 상당히 크네요. 많이 사셨나봐요.
아니요. 3개밖에 안 샀어요.
<laughs>
<laughs> 이거 취급주의거든요.
아, 기대가 됩니다.
네. 요거는 뭘까요? 맞춰보세요.
약간 보통 이런 컵이, 아니, 컵이래. 자, 이런, <laughs> 그지?
컵이에요. <laughs>
이런 박스에 있으면은 컵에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
컵이에요.
<laughs> 컵에, 나도 모르게 머릿속에 이게 그냥 바로 나왔어.
컵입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KFA 마크가 박힌. 이제 이 엠블럼은 바뀝니다. 이승우 선수 겁니다. 네, 운 좋게 그래도 네, 이승우 선수께 남아 있어가지고 네.
막, 이게 설거지 하다 보면 막 지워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지워지면 뭐 빨간 컵으로 쓰면 되죠.
<laughs>
<laughs> 요 리에 약간 마킹 지워졌네요.
요 리 보시면 두 번째 E자에 살짝 긁혔어요.
아, 이거 안 돼. 이거 AS 받아야 돼.
아, 3,000원짜리.
이거 AS 받아야 돼.
택배비가 왕복 5,000원인데.
이거 전화해가지고 바꿔달라 그래.
아, 아닙니다. 제가 지운 걸로 할게요.
<laughs> 뒤에도 걸려있는 것처럼,
<laughs> 내가 지웠네? 지금 처음 제가 뜯어봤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퀄리티가 좋아.
퀄리티 좋네요.
괜찮아.
이 엠블럼이 자수 엠블럼입니다.
자수예요. 자수예요.
오, 생각이랑 다르네요.
고퀄의 자수.
네, 자수입니다. 자수.
아, 살려다가 말하는데.
소리 들려드릴게요. 그냥 니트. 여기는 자수.
그렇게 들으면은 자수랑 그 소리를 차이를 알아요?
아, 너 같은 막귀는 못 듣지.
<laughs>
전 알아들을 수 있어요. 네, 코리아라고 앞면에 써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I am K-fan.
호랑이가 이렇게 발톱으로 촥 긁은 것 같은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에
그런 느낌이었어요? 디자이너한테 이거 전화해볼 수 없지.
<laughs> 확인해봐.
아, 몰라요.
<laughs> 발톱으로 착착.
누군지를 모르는데. 요거 이쁘죠? 저는 요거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퀄리티도 괜찮고.
이제는 더 이상 구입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제 이제 찍어내질 않기 때문에 이제 이 중고나라에서 사할 수, <laughs>
중고나라에서 사면 되죠. 느낌으로다가 여러 가지 느낌으로다가 해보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새로운 또 코디가. 이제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물건.
어우, 더워.
그리고 완장을 차고 있어요.
아, 완전 대차고 있네.
손캡이라 완장 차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완장을 차고 있습니다. 백호 인형인데,
예, 백호 인형인데, 실제로 저희가 그때 만약에 그냥 원래 가격으로 살라고 하면 이 친구가 한 3만원 정도 합니다.
네, 3만원으로 이게 7,000원이 아니었던가.
예. <laughs>
괜찮네요, 재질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아니, 퀄리티가 3만원이야. 3만원짜리 인형이야.
네, 뒤에도 이제 흥민손 마킹이 딱 돼 있고, 네, 7,000원이다.
퀄리티를 안 좋게 할 수가 없어요. 아, 7,000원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오늘 라이브 방송 들어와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뭐 언박싱, 굿즈 소개 공유해봤는데, 빨리 직관을 할 수 있는 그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직관까지 저희 토킥 영상 보시면서 버텨보시고, 저희 토킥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과 좋아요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직관 가야 되잖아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코로나 걸리면은 직관 못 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저희 라이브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